여러분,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자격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아요. 아무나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거나 병을 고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마음껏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의 예수 이름을 똑같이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명하노니 여러분 속에 뇌졸중은 치료될지어다. 중풍병은 치료될지어다. 폐문은 예수 이름으로 열려질지어다. 몸의 모든 약해진 기관과 기능은 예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그냥 이렇게 사용한 거예요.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이렇게 단순하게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무기가 예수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어떤 어둠을 이길 수 있는 무기를 주었는데 그 무기가 성경에 보면 세 가지예요. 첫째는 예수의 이름이에요. 보혈의 피예요. 진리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 중에 예수 이름이 먼저예요. 예수 이름을 사용하면 세상을 이겨요. 어둠을 이겨요. 마귀를 이겨요. 유혹을 이겨요. 자신을 이기는 거죠. 이 이름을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꽝이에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질병에 시달릴 때, 어둠에 눌릴 때 단순하게 사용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명하노니 치료될지어다. 명하노니 회복될지어다. 명하노니 온전하게 될지어다. 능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능력을 경험하며 날마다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